주식은 커피값으로 하는것이다. 돈나무가 알려드리는 주식으로 부의 파이프라인 구축하는 방법. 부자 되는 주문 외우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매일 백만 원씩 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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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사항. 여러분이 단타매매 트레이딩 하시는 분이시라면 지금 바로 뒤로 가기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주식 투자 방법에 있어서 혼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래의 내용은 장기 투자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께 적당하도록 만든 이야기입니다. 돈나무가 추구하는 주식의 정석은 주식은 우리의 일상을 바꿔줄 기업에 나의 자산을 투자하여 기업의 이익을 나누는 것이다. 투자는 기업을 사는 것이며 모으는 것이며 보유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어떤 기업을 보유하고 계신가요? 오늘 들려드릴 돈나무 주식 이야기는 물고기는 입으로 낚이며 주린이는 호가창 그리고 차트에 낚인다. 물고기는 무엇으로 낚이나요? 물고기는 항상 입으로 낚입니다. 주린이는 무엇으로 낚일까요? 주린이는 항상 호가창 그리고 차트에 낚입니다. 돈나무도 가끔 호가창을 봅니다. 웬만해서는 안 보지만 가끔 점심시간에 앱을 켰는데 특정 종목의 가격이 떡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호가창을 보게 되는데요. 체결 강도 백오십 퍼센트 이상 찍으면서 위쪽으로 쭉쭉 빨아먹으며 올라가는 것을 보면 저도 모르게 추가 매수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나름대로 부처님 멘탈이라고 자부하는 저마저도 호가창 체결 강도 백오십 퍼센트 이상인 종목을 보면 빨려 들어가는데요. 주린이분들의 멘탈로 안 빨려 들어갈 수 있을까요? 나도 모르게 매수 버튼을 클릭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축하드립니다. 고점 매수 낙찰입니다. 호가창을 보고 매수한 주식은 오랫동안 보유하지 못하는 이유. 근본적인 이유는 자기 자신이 계획하고 매수한 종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호가창을 보고 매수했기 때문에 호가창을 보고 매도를 하게 되는데요. 호가창을 보면서 매수 매도를 하면 절대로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수익은 낼 수가 없습니다. 난 호가창 보고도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수익을 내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정말 단타매매의 신이라고 생각하셔도 되며 진정 타짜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돈나무가 자주 이야기해드립니다. 매도는 매수한 이유가 사라지면 매도하는 것이다. 호가창을 보고 매수한 사람은 호가창을 보고 매도해야 하는데 그것이 쉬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식은 호가창을 보고 매수하는 것이 아닙니다. 적정 가격이라고 생각되는 가격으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부디 돈나무 백그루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단타매매, 호가창 매매는 그만하시고 장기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주식으로 부자는 천천히 되는 것이며 수익은 거래에서 오지 않고 보유에서 오며 주식은 타이밍이 아니라 타임입니다. 시간의 여신이 당신과 항상 함께하기를 기원드립니다. 천번 보셔도 절대로 손해보지 않는 내용이기에 반복으로 올려드립니다. 머릿속에서 절대로 잊혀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돈나무가 알려주는 좋은 기업의 조건 다섯 가지. 일. 매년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 이. 매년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 삼. 매년 배당 수익률 금액이 꾸준히 증가하는 기업. 사. 알오이가 십 퍼센트 이상으로 돈을 버는 방법을 아는 기업. 오. 대주주 지분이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자기 기업에 대한 주인정신이 있는 기업. 위와 같은 조건을 여러분의 홈트레이딩 시스템이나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에서 조건 검색으로 검색하여 보시면 됩니다. 돈나무는 실전가치 투자를 지향합니다. 돈나무 백 그루 심기와 함께 주식 과수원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편안해집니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 실시간으로 배달됩니다. 돈나무 추천주는 여러분의 멘탈을 지켜주며 자산을 풍요롭게 도와드립니다. 혼자만 돈 벌지 마시고 주변의 주식으로 돈 잃고 헤매시는 분들께도 공유하여 주세요. 그리고 돈나무의 영상을 글로 만나보고 싶으시면 네이버에서 거북이 투자법 무료 주식 카페를 검색하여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